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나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여기 보시는 싱가포르 아시아문명박물관을 작품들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갤러리는 바로 스칼러 갤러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이제 중국 문인들이 사용했던 여러 가지 유물들을 보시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유물은요, 칠기 병풍입니다. 같이 가시죠. 여기 이 붉게 빛나는 바로 이 칠기 병풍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 스칼러 갤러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유물이에요. 이런 아담한 사이즈의 병풍은 좀 어려운 말로 삽병이라고 부릅니다. 액자 형태의 나무 틀을 두르고 별도의 받침대에 끼워 세우는 병풍인데요. 삽자가 삽입하다 할 때의 그 삽자입니다. 중국 문인들의 책상 위에 놓여져 그림을 그리거나 서예할 때 이 삽병이 바람 또는 햇빛을 가리거나 먼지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산과 나무와 정다가 어우러진 멋진 풍경은 강렬한 붉은색의 옻칠로 밝게 빛납니다. 자세히 보시면 서로 다른 색의 옻칠판을 여러 겹으로 쌓아 하늘은 초록색을, 물은 황색을 띠네요. 18세기에 만들어졌는데 섬세한 조각수법과 호사스러움의 극치로 볼 때 청나라의 최전성기였던 건륭황제 시절에 최고의 장인의 손끝에서 탄생한 명품입니다. 제가 이 유물을 좋아하게 된 이유, 그리고 또 이 스칼러 갤러리에서 이 작품이 유독 빛나는 이유는 바로 여기 등장하는 주인공이 동아시아 문화사에 끼친 엄청난 영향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정자에 앉아있는 인물은 서양 미술사의 미켈란젤로에 버금가는 중국 최고의 서예가 왕희지입니다. 서예의 성인 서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몇 해 전 그의 일대기를 그린 서성 왕희지라는 중국 TV 드라마가 제작되었는데 한국 여배우 김태희가 주인공 왕희지의 부인으로 출연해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중국 동진시대, 지금으로부터 약 1700년 전, 서기 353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해 3월 3일, 이른바 삼진날, 왕희지는 절강성 소흥시 회계산 북쪽 난정이란 정자에 당대의 명사 41명을 초대해 성대한 연회를 베풀었습니다. 당시의 연회 장면이 이 붉은빛의 칠기의 병풍 속에 담겨 있어요. 물을 자세히 보시면요. 둥둥 떠다니는 작은 물체는 연잎에 술잔을 올린 것입니다. 물가에 늘어앉아 있는 인물들 사이로 상류에서부터 술을 가득 채운 잔이 둥둥 떠내려옵니다. 술잔이 자기 앞에 도달하면 냉큼 잔을 들고 그 사이에 지은 시를 한 수 읊어야 하는데 미처 시를 완성하지 못하면 벌주로 그 술을 마셔야 해요. 귀족 문화의 정점을 찍은 놀이인 유상곡수입니다. 중국 왕희지의 난정연회에서 비롯된 이 물놀이는 신라, 일본 등 주변국으로 전해졌습니다. 우리나라 경주에 포석정이라는 신라시대 유적이 있는데 이 포석정 연회에서도 유상곡수 놀이가 재현되었습니다. 놀이가 끝나고 이날 지어진 총 37편의 시를 다 모아 한 권의 책으로 묶게 되는데 술에 거나하게 취하고 목가적인 분위기에 한껏 들떠있던 왕희지는 이 시집의 서문 324자를 단숨에 써내려갔습니다. 이 아름답게 쓰여진 행서체 글씨는 중국 서예 역사상 최고의 걸작으로 일컬어지는 난정서입니다. 난정서의 한 구절은 이날의 시적인 정취가 그윽한 풍경을 생생하게 전해줍니다. 술 한 잔 마시고 시 한 수 읊으니 또한 그윽한 감정을 펴기에 족하다. 이날 하늘은 깨끗하고 공기는 맑았으며 은혜로운 바람은 따스하고 부드럽구나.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거위의 등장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물 위에 떠있는 거위를 보실 수 있는데요. 실제 난정연회 당시의 거위는 그곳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 병풍은 난정연회와 함께 왕희지의 거위에 얽힌 유명한 이야기를 동시에 한 화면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왕희지가 거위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거위의 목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그 부드럽고 우아한 목놀림을 밤낮으로 관찰하며 자신의 서예 불놀림에 적응해 그 유명한 왕희지의 행서체를 완성한 것입니다. 이건 제가 지난 서안여행 때 비림에 갔을 때 기념품으로 사온 왕희지 난정서 탁본입니다. 안타깝게도 왕희지의 난정서 진본은 살아남지 못했어요. 왕희지가 죽은 후 왕씨 가면에서 보관하다가 7대손이 후손 없이 죽자 이것을 제자에게 물려주었는데 당나라 태종이 이 난정서가 탐이 나서 결국 빼앗았습니다.
난정서를 얻은 당태종은 늘 기뻐하며 그것을 감상하다가 죽을 때 관에 함께 넣으라고 유언을 남겼어요. 진본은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져버렸고 지금 전해지는 것은 당나라 때의 임모본입니다.